안녕하세요, 스낵카티비입니다. 블랙박스는 월 만 오천 원, 열선 시트가 월 이만 사천 원. 작년이었습니다. 온라인을 뜨겁게 달군 비엠더블유의 옵션 구독료 책정 논란이 있었죠. 기본적인 옵션들은 월 구독 방식으로 책정해서 마치 매트릭스나 정수기를 대여하듯 월 구독료를 받겠다는 것이었는데요. 많은 국내 소비자들의 반발로 BMW 측은 국내 도입이 아닌 일부 국가에 도입될 예정이었다는 말과 함께 스티어링 휠 열선, 열선 시트 기능은 공식적인 홈페이지에서 삭제했습니다. 그렇게 자동차 옵션 구독 논란이 사그러드나 싶었는데 이번에는 국내 굴지의 완성차 대기업에서 옵션 구독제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앞으로 자동차 구독 경제가 활성화될지 그 전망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동차 구독 서비스가 정확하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자동차연구원이 분류한 내용에 따르면 크게 자동차 자체를 구독하는 것과 엔터테인먼트나 운전 편의 기능을 구독하는 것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바로 이 기능 구독인데요. 다른 말로 하면 옵션 구독이라고 하는 기능 구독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자율주행과 엔터테인먼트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앞서 비엠더블유의 열선 시트 구독 같은 경우에는 하드웨어 기능의 구독인 거죠. 말씀드린 대로 굴지의 대기업은 우리나라 완성차 시장을 꽉 잡고 있는 현대차 그룹입니다. 작년 후반기부터 현대차 그룹은 소프트웨어 개발에 십팔조 원을 투자하기로 결정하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모든 라인업에 에스디브이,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화 계획을 밝혔습니다. 올해부터 출시하는 모든 차종의 오티에이 기능을 적용하고 소프트웨어 구독 서비스를 도입한다는 것인데, 그중 기아자동차에서 이브이나인을 출시하면서 옵션 구독제를 시작했습니다. 그룹사 최초로 적용된 옵션 구독제, 즉 에프오디 서비스는 총 세 가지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이, 그릴의 라이팅 패턴, 스트리밍 플러스 기능입니다. 이 구독 서비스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에 제가 이브이나인을 산 입장이라면 구독 서비스는 메리트가 그렇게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오히려 가격표를 보다가 불쾌감이 좀 들 것 같은데요. 라이팅 패턴 그릴은 스타일 패키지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이는 모니터링 패키지를 적용해야 그제서야 구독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라이팅 패턴은 무광도 선택할 수 없고 외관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아서 매력이 없을 것 같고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이는 사선 주차가 추가되었지만 육천만 원대 이브이식스 롱레인지 어스 trim이면 주차 보조 일이 포함된 옵션인데, 이브이나인은 지티 trim까지는 가야 기본 적용이니까 팔천만 원 가까이 되는 가격을 생각해보면 차값이 얼마인데 추가적으로 구독료까지 내야 할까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물론 필요 없는 분들은 구독하지 않으면 되지만 점점 trim을 높이게 만드는 점은 도가 지나친 상술이라 생각하게 됩니다. 스트리밍 플러스는 그런 제약은 없지만 스마트폰으로 이미 사용하고 있기도 하고 거기에 칠천칠백 원이 데이터 값이라 플랫폼에 가입이 안 되어 있으면 괜한 돈만 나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은 마음일까요? 소비자분들의 반응은 대체로 부정적이었는데요. 원래 가속 부스트 모드도 사륜구동 한정 구독 옵션으로 출시 예정이었는데 엔진 스펙으로 장난질이다 라는 여론의 뭇매를 맞고 취소되었죠. 옵션표를 확인해보니 일반 옵션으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앞서 BMW 사태와 함께 이런 기능 구독이 소비자들의 반발을 산 이유는 뭘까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던 기능을 소프트웨어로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구독료를 받았다는 것이죠. 소비자들이 가장 화나는 부분이 여기인데 아예 없었다면 모를까 가지고 있다가 뺏기는 게 더 화가 나는 법이죠. 구독으로 기능을 활성화하든지 하지 않든지 기본 옵션이 다 장착돼서 차 가격은 올라갈 텐데 거기에 구독료까지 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다 사고가 났을 때나 고장났을 때 수리비도 차주 부담이 아닌가 라는 의문점들이 커뮤니티에서 제시되면서 제조사의 지나친 상술이라는 인식으로 확실하게 자리 잡은 것입니다. 반면 가격을 납득할 수준까지 내린다면 어, 괜찮을 것 같다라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이런 소비자의 인식 때문에 주요 완성차 기업들은 이 비즈니스 모델을 과감하게 밀어붙이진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구독 경제를 포기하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바로 안정적이고 새로운 수익 창출이 목적이겠죠. 전 세계 자동차 시장 흐름이 전기차로 전환하고 있는 이 시기에 차값의 상당한 비중을 배터리 업체에 지불하면서 그만큼 제조사의 이익이 줄어들었고 안정적인 수익원을 탐색하던 중 테슬라의 구독형 서비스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테슬라는 자율주행 프로그램인 에프에스디를 구독 서비스로 운영 중인데 구매 가격은 약 일만 이천 달러이다 보니까 소비자들의 가격 부담을 줄이기 위해 월 구독료를 백구십구 달러로 심리적 저항선을 낮춰서 가격 경쟁력을 끌어올렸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분석한 보고서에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에프에스디 구독 서비스는 테슬라 전체 매출의 육 퍼센트를 차지하겠지만 총 수익은 이십오 퍼센트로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자랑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뿐만 아니라 테슬라의 생산 방식을 보면 모든 기능을 탑재한 차량을 동일한 사양으로 생산하기 때문에 생산 과정에서 단가는 높아지겠지만 한편으로는 라인을 단축하면서 혼류 생산도 줄이고 부품 관리와 조립 오류의 부담도 사라져서 비용이 절감되고 출고율도 높아집니다. 다른 제조사들도 이런 기능 구독을 상용화해서 생산 라인에 변화를 준다면 동일한 이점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현재 자동차 업계의 성장 키워드는 디지털화로 소프트웨어, 즉 자율주행차 시장이 핵심인데요. 한국경제연구원이 공개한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 글로벌 자율주행차 시장 규모가 일조 천이백사억 달러, 약 천오백조 원 규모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일 년 전체 예산의 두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죠. 한국자동차연구원이 제시한 조사에 따르면 전통적인 제조 판매 사업의 영업이익이 연간 천구십억 달러라고 하면 기능구독 기반의 서비스는 소비자 채택률이 삼십 퍼센트만 달성해도 연간 천백팔십억 원 달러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는 추정치를 내놓았습니다. 이것조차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로 보수적인 수치이니까 실제로는 더 클 것으로 예상해보는데요. 기업의 이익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생산 효율성의 증가와 구독이라는 안정적인 매출을 얻을 수 있는 점이 있겠죠. 거기에 제조업에서 플랫폼 사업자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만족도가 높은 서비스를 통해 고객을 lock-in하거나 그렇게 모인 고객들에게 추가적인 프로모션을 통해 얻는 이익까지 기대할 만한데요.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의 입장으로 봤을 때 구독 서비스의 전환은 당연한 선택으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기업만 장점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소비자에게도 유리한 점이 있는데요. 옵션을 필요할 때만 이용할 수 있어 경제적으로 부담이 낮아지고 여러 기능을 테스트하고 자신의 취향에 맞는 차량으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상용화가 된다면 중고차나 리스 등에도 적용 가능하겠죠. 거기에 탄력적으로 해지 구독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열선 시트는 추운 날에만 사용하니까 전체 구독이 아닌 겨울철만 구독하고 다른 날에는 해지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꼭 좋은 점만 있지는 않겠죠. 앞으로 구독형으로 판매될 옵션들이 더 많아질 텐데요. 전동화가 진행되면서 소프트웨어의 성능이 오르고 자동차 회사가 팔 수 있는 구독 옵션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일각에서는 안전과 관련된 옵션마저 구독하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죠. 우리가 주목해야 할 문제를 두 가지로 말씀드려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가격의 상승입니다. 차플레이션이라는 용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소비자 경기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자동차 가격은 최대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죠. 제조사가 생산 라인 단축으로 가격을 내린다고 해도 모든 차량에 전자장비가 많이 들어갈 것은 명백하기 때문에 거기에 반도체 대란 같은 이슈라도 터진다고 하면 지난 팬데믹 때에는 전자장비를 빼고 출고하기라도 했지만 이후로는 가격 상승폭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전기차는 휘발유나 경유보다 저렴한 연료비가 강점인데 구독료로 지불하는 돈이 많아진다면 유지비에 큰 차이가 없어진다는 점도 문제점이 되겠죠. 두 번째는 안전 옵션에 대한 구독 서비스 적용입니다. 물론 구독은 어디까지나 소비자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에 관련된 옵션이나 필수적으로 넣어야 될 옵션이 구독 방식으로 바뀐다면 갑은 제조사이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대처할 방안이 없겠죠. 거기에 사고가 났을 경우 사용하지 않는 기능들을 수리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이럴 경우에 소비자에 대한 보호도 논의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현대차 그룹을 칭찬할 만한 부분이 있는데요. 안전에 관한 옵션과 기본적인 옵션들을 구독 서비스로 전환하지 않겠다고 유튜브 공식 영상으로 선언했습니다. 앞으로도 이 약속을 지켜가겠지만 적어도 도입 처음부터 가이드라인을 잡은 것이죠. 이후에 들어올 다른 제조사들도 따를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드는 데 일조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법으로 제조사를 제재할 수 있는 수단이 생긴다면 소비자들도 안심하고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와 관련해 참고할 만한 해외 사례가 있습니다. 지난 구월 미국 뉴저지주에는 한 법안이 상정되었습니다. 딜러나 제조사가 특정 자동차 기능에 대한 가입을 금지하는 법안인데요. 간단하게 말하면 제조사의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필요한 connectivity 관련 서비스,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등 소프트웨어 구독형 서비스는 허용되나 제조사의 지속적인 비용이 투입되지 않는 하드웨어 기능의 구독형 서비스는 금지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법안은 최근 오월 이십오일 수정을 거쳐서 통과되었는데요. 재판부의 성명 발표 중 공감할 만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동차 회사는 구독 기반 비즈니스 모델이 소비자에게 더 많은 선택권을 제공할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소비자가 기능에 가입하기로 결정하기 전에 필요한 모든 구성 요소와 하드웨어를 차량에 설치해야 하므로 구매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언급하면서 제조사의 행태는 소비자를 위함이 아님을 명백하게 꼬집었습니다. 이 법안은 뉴저지의 소비자 사기법과도 관련돼 있으므로 공식적으로 하드웨어 구독형 서비스가 소비자 기만이라는 인식까지 가지게 되어 제조사들의 움직임을 제한시키기까지 했습니다.
이야기하다 보니 구독 서비스 전환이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국산차 점유율 대부분을 차지한 현대차 그룹이 실행한 만큼 먼저 구독 서비스를 펼치던 수입차 업체들이 잇따라 국내 옵션 구독 서비스를 속속 내놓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위와 같은 상황을 대비해서 소비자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정책과 입법 논의가 필요한 시기는 지금이 적기라고 생각됩니다. 현대자동차가 최근에 자체 payment 시스템인 현대페이와 제네시스페이까지 상표권을 출원하면서 앞으로 자동차가 스마트폰처럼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플랫폼 사업자로서의 성장까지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제조업이 아이티, 전자사업과 비교해 영업이익률이 낮다는 점과 미래 자동차의 자율주행화를 감안하면 자동차 업계 구독 서비스 흐름은 피해가는 건 어렵습니다. 즉, 커다란 스마트 디바이스 플랫폼의 사업자로 전환된다는 것인데요. 만족할 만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다가올 플랫폼 시장에서 고객을 낙인시킨다는 점을 기억하고 소비자들이 납득할 수 있는 선에서 가격 등 서비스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다가올 자동차 구독 경제에 대해 살펴봤는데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